종려나무의 세 번째 상징은 왕과 승리입니다. 종려나무 가지는 왕이 수행해야 할 가장 큰 업적인 전쟁에서의 승리를 의미하는 것이 되었습니다. 종려나무 자체가 이렇게 이 부채살처럼 이렇게 퍼져 있죠. 그게 찬란한 빛의 형상과 같다고 해서 빛은 곧 승리의 영광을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왕과 승리를 의미하는 것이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 사람들이 종려나무를 가지를 들고 외친 거예요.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종려나무까지는 이처럼 왕의 승리를 상징합니다. 그리고 지금 백성들은 예수님을 이스라엘의 왕이라고 영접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유대인의 왕이 아니라 이 온 세상의 왕이셨습니다. 그가 이 세상을 통치하는 왕이라는 사실은 이제 곧 드러나게 되죠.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사건이 있은 후에 드러나게 됩니다. 빌립보서에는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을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결국 승리의 길을 가셨습니다. 그러나 그러기 이전에 먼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그 고난의 길을 선택하셨습니다. 고난 없는 승리는 없습니다. 낮아짐 없는 높아짐은 없습니다. 만일 우리도 예수님을 따라 승리의 영광을 얻길 원한다면 먼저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을 마다하지 않고 헤쳐나가야 할 줄 믿습니다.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얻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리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고난과 고통의 시간을 통과하고 있습니까? 지금 여러분의 고난과 고통의 시간이 있다 할지라도 예수님께서 부활의 소망을 바라보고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가셨던 것처럼 여러분들도 그 길을 잘 걸어 나가시길 바랍니다. 반드시 승리가 여러분에게 있을 줄 믿습니다. 주님이 그러하셨듯이 종려나무의 승리의 영광이 여러분의 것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